제국 대장 공주 어머니가. 그러면 제국 대장 공주는 누구예요? 선왕 누구냐? 충렬왕의 부인이 바로 누구냐? 제국 대장 공주요. 을유는 9년 정유일에 출생해 성품이 총명하고 굳셈에 단결 결등이 있고 이런 것을 일으키고 폐단을 제거 시정 그런데 불만한 것이 그러니까 요런 걸 통해서 봤을 때 뭐야? 바로 개혁을 했다는 거지, 그지? 폐단을 시정하고 개혁. 근데 부자 사이가 실로 좋지 부끄러운 일이 많았다. 왜냐면 이 충렬왕의 아들 이분이 아버지 싫어했어. 왜 싫어했느냐? 엄마 제국대장공주가 원나라 여잔데 아무래도 고려 여자가 이쁘겠지. 그래서 엄마인 제국대장공주 마음을 아프게 했어. 아버지가 충렬왕이 왜? 고려의 여자를 후궁으로 삼으니까. 네? 그러면서 아 나는 그러지 말아야지 했는데 뭘 그러지 말어. 원나라 공주가 뭐가 이쁘다고 얼굴이 시뻘개갖고 그러고 오잖아. 그러니까 이 왕도 고려 여자를 또 와이프로 삼어. 자기는 아버지처럼 안 된다며 아버지처럼 더해. 예. 그래서 그 상국에 있었는데 오랫동안 고려의 왕들은 이제 상국 원나라에서 크다 오는 거지. 그게 상국 원나라를 말하는 거예요. 스스로 귀양가는 욕을 당했다. 왜냐? 개혁 정치를 하니까 이제 귀양을 보낸 것이지. 왕위에 있은 지 5년이며 수는 51세였다. 그래서 이런 내용으로 봤을 때 이건 누구다? 충선왕이다 이 말이야. 개혁정치 충선왕. 수업 시간에 설명하죠. 이렇게 하다가 이제 토번 쪽으로 다 유배 갔다 이렇게 하잖아. 두 번 왕하는 사람이지. 충선왕. 충선왕에 대한 설명 가장 적절한 거 서경에 대왕궁을 짓고 그 안에 팔성당. 에? 1번은 이건 묘청과 관련된 거지. 묘청. 묘청과 관련된 것이고 인종 때. 중앙의 교육기관은 국자감을 국강으로 개칭하고 양영고, 어? 이거 이제 예종 때, 그죠? 예종 때. 3번 유인으로 하여금 쌍선총호부 비롯한 철령, 이건 어느 왕이요? 공민왕이지요. 원의 만권당을 설치, 그러니까 왕자리에서 내려와 갖고 자기 이제 아들에게 왕을 주고 왕위를 주고, 자기는 이제 왕자리에서 내려와서 원나라 연경, 북경에 있으면서 만권당을 설치해서 원나라 학자들과 교류하게 된 거지. 이렇게. 그래서 4번이 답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충선왕의 업적, 만권당 말고 개혁 정치를 추진했는데 인사권을 행사했죠. 그래서 원나라 지배에서 인사권을 신하들에게 썼잖아. 권문세족에게. 그게 정방이죠. 그러니까 정방을 폐지하고 왕권 강화하기 위해서 인사권을 담당한 기구가 뭐야?
사림원. 왜냐면 이렇게 선비들을 많이 등용을 해, 사대부들을 등용해야 될 거 아니야. 그지? 사림원. 그리고 이제 지방에 관리를 파견해서 농장의 그러한 상황, 불법 농장 이런 걸 갖다가 이제 파악을 해서, 그래서 뭘 파견해? 농무사. 그래서 파견해갖고 이게 잘못된, 보니까 노비도 억울하게 노비됐고 억울하게 토지를 빼앗겼다. 그래서 이제 그런 걸 갖다 해결해야 될 거 아니야, 그지? 자, 그러면서 이제